오늘은 영상의 속도 조절 방법인 Rate Stretch Tool, 그리고 Speed and Duration, 마지막으로 render 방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기 타임라인 창에 영상을 두고서 재생을 하게 되면 일단 정배속, 일 배속으로 재생이 되죠. 그때 우리가 L, L을 두 번 누르면 이 배속, 뭐 사 배속, 팔 배속 이렇게 빠르게 재생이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재생이 되는 건 그냥 우리가 지금 여기서 미리 보기를 빠르게 하는 거고 실제로 영상이 빠르게 편집되는 건 아니죠. 간혹 가다가 우리가 영상을 볼 때 뭐 긴 시간 동안 촬영된 영상을 굉장히 빠른 시간, 짧은 시간 안에 보여주는 영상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어떤 짧은 시간 동안 촬영된 영상을 굉장히 느리게 천천히 늘려서 보여주는 영상도 보신 적이 있을 텐데 그걸 한번 편집하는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Rate Stretch Tool을 사용하시면 돼요. 우리가 기존에는, 기존에는 어땠는지 먼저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trim, trim을 해서 영상의 끝에서 줄여 들어가고 늘려오고 했었어요. 우리가 줄일 때는 영상이 방금 이곳이 잘라지게 됐죠. 사라진 거예요. 없어졌죠. 그리고 영상을 trim으로 늘리려고 해도 영상의 가장 마지막에서부터는 더 이상 뒤로 늘릴 수가 없었죠. 보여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여기 있는 Rate Stretch Tool을 사용하게 되면 원래 영상의 길이보다 더 길게 늘어날 수도 있고 짧게 줄일 수도 있어요. 그럼 간단히 Rate Stretch Tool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Rate Stretch Tool, 이렇게 영상이 쭉 있다고 할 때 Rate Stretch Tool로 이렇게 짧게 줄여가면 결국엔 이렇게 듬성듬성 원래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여러 프레임을 단시간에 보여줘야 되니까 조금 줄어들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빠르게 재생되는 것처럼 보이게 되기도 해요. 또는 우리가 이, 삼, 사, 오 이렇게 연속된 영상을 늘려줄 때 쭉 원래 프레임을 반복해서 보여주거나 뭐 또 다른 방법이 있기는 해요. 이따가 이후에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시간을 늘려서 보여주기도 해요. 원래 길이보다 더 늘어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Rate Stretch tool로 전체적인 영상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영상의 속도를 줄여보도록 할게요. 끝에서 클릭 드래그를 해보면 영상이 짧아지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여길 보시면 영상의 가장 마지막 프레임이라는 걸 표시해주는 삼각형이 그대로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죠. 그 말은 영상이 없어진 게 아니라 이 짧은 시간 안에 전체를 보여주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실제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영상이 진행돼요. 그럼 늘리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재생을 했을 때 이렇게 천천히 차가 지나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속도가 느려졌죠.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점은 여기 있는 숫자예요. 사십육 점 육구라고 나타나는데 원래 영상은 백 퍼센트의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백 퍼센트보다 더 높은 숫자면 원래 속도보다 빠른 거고 백 퍼센트보다 숫자가 낮은 거면 더 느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십육 점 육구 퍼센트일 때는 이렇게 느리게 영상이 재생이 되고 백보다 빠르게 지금 보시면 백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이때는 원래 속도보다 빠르게 영상이 재생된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클릭 드래그를 하는 방법 말고 없냐? 그게 아니에요. 수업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로 Speed and Duration이라는 방법을 통해서도 영상 클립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훨씬 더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Selection tool로 속도 조절할 영상 클립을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클릭 하시면 여기 있는 Speed and Duration 이라는 메뉴를 보실 수 있어요. 이 메뉴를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 Clip Speed and Duration 해서 스피드 백 퍼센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아무것도 조절하지 않은 영상 클립의 속도는 백 퍼센트예요. 그리고 Duration, 영상의 길이가 나타나요. 지금 보시는 대로 구 초 십오 프레임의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 오른쪽에는 자물쇠가 있는데 지금 서로 묶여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속도를 뭐 높이거나 낮추거나 하게 되면 그것과 연동돼서 영상의 길이도 늘어나거나 짧아지게 돼요. 아까 우리가 Rate Stretch Tool을 가지고서 영상의 길이를 늘렸을 때 속도가 줄어들고 영상의 길이를 짧게 했을 때 속도가 빨라지고 두 가지가 서로 연동돼 있었죠. 여기서도 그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제가 백을 백오십이라고 입력을 하게 되니까 여기서 시간이 줄어들게 됐죠. 그럼 여기서 제가 다시 백으로 했다가 오십 퍼센트로 줄여볼게요. 그러면 더 시간이 늘어나게 됐죠. 반대로 여기 있는 시간, 아, 나는 여-, 이 영상은 딱 오 초만 필요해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그에 맞는 길이 또는 속도로 변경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아, 나는 이 영상을 십오 초 동안 보여주고 싶어. 이렇게 선택을 하면 그에 맞는 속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훨씬 편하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그러면 이 자물쇠를 해제할 수 없을까? 한번 얘를 클릭해 볼게요. 자물쇠가 이렇게 찍 그어지고 이제 스피드, 스피드를 백 퍼센트 바꿔두, 바꿔주더라도 길이는 바-, 변하지 않아요. 이제 서로 연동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길이를 백 퍼센트의 길이인데 오 초만 보겠다 하는 것도 가능해지겠죠. 다시 이 자물쇠를 클릭 연결해주면 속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기-, 영상 길이를 맞춰주게 돼요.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리버스 스피드라는 건 뭘까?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 하고 오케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뭐라고 표시가 됐냐면 마이너스 백 퍼센트로 표시가 됐어요. 그럼 재생을 해볼게요.
영상이 거꾸로 재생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우리가 원래 역재생을 하려면 playhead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했어야 됐어요. 뭐 단축키로는 J를 눌렀어야 됐었죠. 그런데 지금은 정방향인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도 영상이 거꾸로 재생되는 걸 볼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영상이 역재생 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때의 스피드, 그때 스피드는 마이너스 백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다시 speed duration 메뉴 창을 꺼내 볼게요. 그럼 리버스 스피드는 말 그대로 속도를 뒤집는 것, 뒤집는 게 되는 거고, 여기 있는 Ripple Edit Shifting Trailing Clip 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영상 속도를 변하게 하면 이 자물쇠가 연결되어 있을 때 자동적으로 길이가 뭐 늘어나거나 짧아지거나 변했었죠. 지금 클립이 하나밖에 없지만 뒤에 또 다른 영상 클립이 있을 경우에 그때는 자동적으로 늘어나고 짧아지는 클립에 맞춰서 그 뒤에 영상 클립이 따라오게 해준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이게 체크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앞에 있는 영상 클립이 길어졌다. 그러면 이 뒤쪽에 있었던 영상 클립은 앞부분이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이걸 클릭하시는 걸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기 있는 Time Interpolation 이라는 게 있어요. Time Interpolation이 뭔지 뭐 보려고 했더니 여기 세 개의 메뉴가 있어요. Frame Sampling, Frame Blending, Optical Flow. 사실 이 세 가지는 음, 속도를 빠르게 만들 때보다 느리게 저속 재생할 때 도움이 되는 애들이에요. 그럼 각각 이것들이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하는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프레임 샘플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 프레임과 이 프레임이 있다 해볼게요. 그런데 우리가 속도를 늦추게 되면 이렇게 일 프레임과 이 프레임 간의 사이가 멀어지게 되면서 가운데 프레임을 채워 넣어 줘야 할 거예요. 그런데 프레임 샘플링 방법은 이렇게 첫 번째 앞쪽에 있던 프레임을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반복을 해서 보여줌으로써 시간을 벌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 프레임이었던 건 삼 프레임으로 가게 됐죠. 그리고 일 프레임을 한 번 더 복사해서 이 프레임에 넣음으로써 시간이 느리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게 바로 프레임 샘플링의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뭐 가장 단순한 방법이기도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렇게 멈, 같은 프레임에 반복돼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멈춰 있는 것처럼 뚝뚝뚝 끊어져 보일 수 있어요. 이게 프레임 샘플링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 프레임 블렌딩 방법이 있어요. 블렌딩이라고 하면 무언가 섞는 거죠. 지금 일 프레임과 이 프레임이 있는데 우리가 저속 재생을 해서 무언가 가운데 프레임을 넣어줘야 할 때 이렇게 일 프레임과 이, 이 프레임이었던 프레임을 섞어서 새로운 프레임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겠죠. 똑같은 게 재생되진 않으니까. 대신에 조금 어색해 보일 수는 있어요. 왜냐면 원래 자동차가 한 대 지나가는 건데 여기 두 대가 있죠. 조금 이상해 보일 순 있어요. 그래도 아마 프레임 샘플링보다는 조금 부드럽게 보일 수 있어요. 이게 프레임 블렌딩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optical flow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Optical flow는 또 역시 저속 재생에서 새로운 프레임을 중간에 추가해 줘야 할 때 분석을 하는 거예요. 아, 요 영상 프레임에서는 여기에 있었다가 이쪽으로 갔구나. 그러면 중간엔 이쯤에 있지 않을까? 하고 컴퓨터가 알아서 새로운 프레임을 만들어 주게 돼요. 그러면 조금 더 프레임 블렌딩보다 더 부드럽게 보이겠죠. 하지만 컴퓨터가 그냥 계산을 해서 만들어 주는 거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어요.
이 방법이 optical flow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time interpolation 방식을 결정을 해줘야 돼요. 어, 난 optical flow로 하겠다. 그럼 얘를 선택하고 뭐 물론 속도를 낮춰줘야겠죠. 뭐, 음, 오십 퍼센트 이렇게 오케이 해주면 optical flow 바-, 방식으로 재생을 해서 보여주겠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느려진 영상을 한번 render를 해볼게요. render라는 건 우리가 이렇게 편집을 한 이 상태는 어떤 영상 파일이 아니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영상 파일, 예, 예를 들어서 엠피포 또는 뭐 에이브이아이, 뭐 더블유엠브이 등등의 포맷을 가지고 있을 텐데, 지금 이거는 우리가 더블 클릭해서 재생을 해서 플레이어에서 볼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편집한 영상을 하나의 영상 파일로 만드는 과정을 render라고 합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엠 누르시면 이렇게 export setting 창이 뜨게 돼요. 여기서 포맷, 제가 추천드리는 포맷은 에이치 점 이육사 포맷이에요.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확장자가 엠피포로 나타나게 돼요. 이름이 이미 결정되어 있는데 이 이름은 우리가 만들어준 시퀀스의 이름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시퀀스의 이름을 우리가 바, 바꿔주면 여기서도 이제 output name도 변경이 되게 돼요. Preset, match source라고 되어 있고 high bitrate 라고 되어 있어요. 소스하고 맞춰준 거죠. 가로, 세로, 해상도 또는 frame rate 등등을 소스에 맞춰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output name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저장할 위치 그리고 저장할 파일의 이름을 지정할 수 있게 돼요. 저장 클릭하면 되겠죠. 밑으로 쭉 내려보시다 보면은 여기서 bitrate라는 게 있어요. 이 bitrate 어디서 봤었죠? 여기 보시면 high bitrate 라고 돼 있어요. Bitrate는 일 초당 영상의 크, 영상을 구성하는 데이터의 크기예요. Target bitrate 돼 있고 엠비피에스 돼 있는데 메가비피에스, 그래서 십 메가비피에스, 십 메가비트 per sec가 돼요. 그래서 일 초의 영상을 십 메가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꽤 큰 용량이죠. 이 bitrate 방식은 씨비알과 브이비알로 나눠지게 되는데 씨비알은 Constant Bitrate라고 해서 영상이 어떻던간 시작부터 끝까지 어떤 하나의 bitrate 상수를 목표로 영상을 렌더링을 해주게 돼요. 그리고 브이비알은 영상의 시작과 끝을 한번 쭉 훑어본 다음에 영상의 움직임이 많거나 색의 변화가 많을 때는 높은 bitrate를 사용하고 움직임이 적거나 색의 변화가 적을 땐 낮은 bitrate를 사용하는 가변 bitrate 방식이에요. 브이비알은 one pass와 two pass가 있는데 영상을 한번 쭉 훑어보고 나서 끝내는, 그냥 render 한 번으로 끝내주는 방법이 있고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서 더 좋은 최적의 bitrate를 찾아가는 two pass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wo pass는 render를 두 번 해요. 그럼 시간이 두 배로 걸리겠죠. 그리고 또 밑에 보니까 우리 익숙한 게 있어요. Time interpolation. 어? 이거 아까 우리 speed duration 메뉴 창에서 봤었죠. 아까 우리가 프로그램 모니터를 통해서 미리 보기 할 때 설정을 한 거고, 지금 여기서도 우리가 선택을 해줘야 영상을 그렇게 만들어 주게 돼요. 그리고 나서 제일 밑에 Estimated File Size 라고 돼 있어서 예상되는 파일의 크기를 여기 표시해줘요. 우리가 뭐 친구한테 전송을 해주거나 업로드를 하거나 할 때 아, 이 정도 용량으로 나오겠구나 라는 걸 미리 예상을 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꼭 이 용량으로 나오지는 않아요. 이건 예상 크기일 뿐이고 참고만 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Queue와 Export가 있는데 Queue를 선택하시면 Adobe Media Encoder라는 프로그램으로 영상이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서 render를 하게 되고 export를 하게 되면 여기 프리미어에서 내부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주게 돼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큐를 선택했을 때는 이제 프리미어에서는 렌더를 담당하지 않기 때문에 편집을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어요. 그런데 export를 하게 되면 프리미어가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편집을 할 수가 없게 돼요. 그리고 큐에는 여러 개의 영상을 이렇게 쌓아놓고 한 번에 렌더를 할 수가 있어요. Export는 하루 한 번에 한 개의 영상만 렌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큐를 한번 눌러볼게요. 클릭. 이렇게 export를 큐를 선택했을 때 미디어 인코더로 넘어오게 되고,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포맷을 설정하거나 아니면 저장할 위치나 이름을 재설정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뭐 모든 것이 준비됐다 그렇게 되면 이쪽에 있는 초록색 플레이 버튼 얘를 클릭해서 영상을 렌더할 수 있어요. 오늘은 여러 가지 속도 조절 방법을 알아봤어요. 제일 먼저 Rate Stretch Tool에 대해서 알아봤고, Speed Duration 오른쪽 클릭했을 때 나왔었죠? 그 메뉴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렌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